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베들레헴 들녘에 나타나셨을 때도 어, 마리아와 요셉과 목자, 천사들은 있었지만 일부 소수였습니다. 지금은 절대 숫자로 말하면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수억의 인구이 오늘 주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을 때 큰 군대를 거느리거나 왕으로서 행차를 하거나 위엄을 갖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너무나 볼것없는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장 십 절을 한번 보세요. 이 장 십 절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랬습니다. The good news of great joy였습니다. Good news, 복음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십이 절 보세요. 너희가 가서 강보에 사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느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구유에 누였습니다. 어린 아기 예수로. 짐승으로 말하면 가장 더러운 것이 그 짐승의 여물통인데 그 구유의 강보에 사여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것이 하나님이 사람 되신 그리스도 메시아의 표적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의미가 뭔지 말이죠. 이 아기 예수가 이렇게 가장 비천한 것으로 오신 이 모습이, 이 표적이, 이 놀란 이 은혜가 우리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 뭔지 오늘 두 가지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는 증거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이토록 낮아져도 좋다는 것입니다. 네가 어디에 있든지, 말구에 있든지 시궁창에 있든지, 네 인생이 불 속에 있든지 물 속에 있든지 내가 너를 위해서 너를 사랑함으로 여기 왔다라는 뜻입니다. 우리 요즘 신문에 보면 참 끔찍한 일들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어릴 때 불장난을 해가지고 아기가 생겼는데 어쩔 줄 몰라서 화장실에 나와서 쓰레기통에 버렸는데 쓰레기 청소꾼이 보니까 아기가 울고 있어요. 그래서 건져냈습니다. 그게 아기 예수의 모습인 거예요. 네 인생이 쓰레기통에 건진 인생이냐? 그래도 내가 너를 위해서 이 땅에 온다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비천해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나를 사랑해서 그토록 사랑하셔서 언제 어디든지 어떤 상황에든 너를 사랑해서 이곳에 왔다라는 메시지가 이 구유에 누긴 그리스도 메시아의 표적입니다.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가 매였고, 이 정사라는 것은 government, 세상 임금이 대통령이 나라를 하는 것 같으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천지를 다 주관하고 계시고 우주뿐만 아니라 나라와 나라들 민족들도, 그래서 히스토리, 역사를 His story라 그러잖아요. 그분의 역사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지금 주관하고 계신 분이 그분인 거예요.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영어로는 한 단어로 됐습니다. Wonderful Counselor, Wonderful Comforter. 보혜사란 뜻이 놀라실 만큼 기묘할 만큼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사정과 우리의 어려움과 우리의 아픔을 다 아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마이티 갓입니다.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Nothing is impossible in God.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Everlasting Father. 영원에서 영원토록 그 생명이 그 안에 있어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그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영존하시는 아버지. 그냥 길다란 뜻이 아니라 기쁨 속에서 천국의 아버지신 거예요. 평강의 왕, Prince of Peace. 평강의 왕입니다. 그분이 오시면 어떤 원수 간에도 화목됩니다. 가족이 원수입니까? 예수가 들어오면 화목돼요. 하늘과 땅을 이으신 이 십자가, 뭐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 인간들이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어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하늘과 땅을 이으실 뿐만 아니라 이웃과 이웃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큰 플러스 사인이 저 십자가 사인인 거예요. 그분이 오시면 하나 되고 화목하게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는 원래 하나님이시지만은 우리를 사랑해서 자기가 내려오신 겁니다. 겸손은 하나님에게 마땅히 드릴 단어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처럼 겸손하신 예수님만큼 겸손한 분이 없습니다. 자기를 비워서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랑하면 그 사람처럼 됩니다. 젊은 사람들이 무슨 커플링 반지를 한다든지 옷을 같이 입는 것, 뭐 얼굴도 같이 하고 모양도 같이 하고 참 좋은데, 진짜 커플링은 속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중심이 같아져야 돼요.
결혼만 한다고 육체적으로 같이 산다고 부부가 아니에요. 마음이 커플링이 돼야 됩니다. 그 사람 같이 돼야 돼요. 내가 상대처럼 되겠다고 하는, 상대처럼 되겠다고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못난 못날수록 내려가서 하나 되겠다고 하는 사람, 부족한 사람 당신 고쳐, 그러면 당신과 함께 하겠다. 이것은 세상이 말하는 거고 마귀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내가 내려가야 돼요. 잘난 사람이 내려가는 겁니다. 허물 없는 사람이 허물 있는 사람을 찾아서 내려가서 내가 그걸 맞추는 거, 죄를 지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연약함에 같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예수님이 그러십니다. 조물주 하나님 전능하신 그분이 한 점 부족함이 없는 흠없는 그분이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그 다음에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신의 모양을 바꿨습니다. 하나님은 원래 형체가 없는 분이에요. 근데 우리를 사랑하사, 아니 나를 사랑해서 내처럼 생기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꼭 내 닮은 모습으로 오십니다. 여러분에게는 여러분 닮은 모습으로 옵니다. 눈이 한쪽 작습니까? 예수님 눈은 한쪽 작습니다. 여러분 다리가 하나 부질러졌습니까? 다리 하나 부지러진 예수님으로 오십니다. 손이 없습니까? 손 없는 예수님으로 오신다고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사랑해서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랬습니다. 어떤 가족이 여행을 가다가 교통사고가 크게 났어요. 얼마나 엄청난데 차가 완전히 폐차됐습니다. 근데 사람이 기적적으로 다 살았어요. 엄마, 아빠, 딸이 하나 있었는데. 근데 세 사람 중에 가장 온전히 치료를 받은 사람이 엄마는 완전히 나았어요. 근데 아빠하고 딸은 다리가 불구가 됐어요. 여고생 딸, 사춘기 딸이 평생 불구가 돼서 지팡이를 짚고 다녀야 될 상태가 됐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식이었습니다. 근데 아빠도 다리가 불구예요. 아빠하고 딸이 둘 다 불구였습니다. 그렇게 졸업식에 마치고 오는데 지팡이를 짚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골목에서 어떤 아이가 공을 가지고 놀다가 길거리에서 갖고 놀다가 찻길로 공이 튀어가는데 이걸 모르고 이 아이가 달려 들어갑니다. 자동차가 달려오는데 굉장히 위기였어요. 지팡이를 짚고 있던 자기 아빠가 놀래가 뛰어들어가서 그 아이를 건져냈는데, 건져내는 그 아빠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 사람이에요. 목발은 어디 가도 없고 멀쩡한 사람보다 더 빨리 건져낸 거예요. 놀란 것은 자기 딸입니다. 아빠, 아빠 다리가 라고 합니다. 엄마가 말합니다. 네가 평생 불구가 됐다는 소리를 병원에서 듣고는 아빠가 너를 위해서 자신도 평생 불구가 되기로 결심을 했는데 오늘 들켰구나. 아버지가 딸을 사랑하니까 자기도 불구가 되고 싶은 거예요. 내 딸을 고쳐줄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없으니까 내가 차라리 불구가 되고 싶은 것이 부모의 마음이라면, 조물주가 사람 되시는 것이 어찌 그것에 비오겠습니까? 여러분 집에 강아지 있죠? 강아지가 이쁘다고 내가 강아지 될 수는 없습니다. 어릴 때는 강아지 되려고 그래요. 아이들은 순진해서. 개미가 위기에 당했다고 내가 개미가 될 수는 없잖아요. 피조물이 피조물이 낮은 자가 된다고 해서 하나님 조물주가 피조물보다 되는, 피조물 사람 되는 것보다도 낮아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네가 어떤 모양이 있든지 나는 너와 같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떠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너와 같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내가 너와 다르면 네가 나에게서 다르다는 걸 느껴서 슬퍼할 것이기 때문에 너와 똑같이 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구간에 태어나셨어요. 그러고 나서 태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대신 죽으러 왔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입어서 오신 것으로만 끝나면 구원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분이 마리아의 몸에서 죄 없는 몸으로 성령으로 잉태해서 죄가 없는 분이에요. 사람이지만 우리하고 다른 우리 모든 죄를 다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서 너를 대속하러 왔다. 너희 죄를 대신 속하기 위해서 왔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라는 것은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이 클라이막스입니다. 완성인 것입니다. 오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랬습니다. 하늘에서 이것을 찬송하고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믿는 자들이 다 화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육전도사가 있었는데 고등부를 담당했대요. 새 카드가 왔는데 카드가 한복 소매를 이렇게 손을 넣은 이런 소매에 손을 넣고 이렇게 절을 하는 그런 카드래요. 전도사님이 새해 복 많이 받았어요. 거기 적혀 있고 그 밑에 얼만큼 하고 question mark를 했어요. 그걸 쫙 열면 이렇게 손이 쫙 펴지면서 여기다가 이만큼 이렇게 적혀 있는 그런 카드랍니다. 그것을 보고 전도사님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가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한다. 내가 너희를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너희를 사랑한다. 내 목숨을 다 줘도 아깝지 않다. 근데 이것이 여러분의 믿어져서 그 가슴에 여러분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은 사랑을 느끼는데 여러분 중에 몇몇은 어쩌면 전혀 감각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그래도 예수를 믿으면 이 사랑이 부음받아서 성령이 들어서 예수 사랑이 믿어져야 되는데 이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했다는데 그 이처럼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내까짓 걸 뭘 사랑해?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야. 이런 마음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가장 슬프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성탄절에 예수님의 사랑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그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러 오셨다는 이 사실을 믿지는 않는 거예요. 그 놀라운 사랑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해도 이 이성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믿음도 은혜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의 말씀을 믿는다고 고백하고 내 죄를 고백할 때, 십자가 부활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믿어지는 믿음이 실체가 생깁니다. 어느 날 갑자기 보면 내가 믿고 있어. 언젠가부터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내 안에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기쁨이 넘치고 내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내 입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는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이 영이니. 니고데모에게 했습니다. 오늘날 지식인들이 예수 믿기 제일 힘들어요, 사실은. 왜 그런가 하면 이 이성이 자꾸만 방해를 하는 거예요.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왔습니다. 유대인이요 바리새인이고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요즘 말하면 부자였어요. 나중에는 예수 믿게 돼요. 예수님이 관심이 있는데, 예수를 믿고 싶은데 와서 선생이요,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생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밖에 그렇게 찾아온 사람에게 좀 놀라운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뭐라고 하면 당신은 거듭나지 않으셔서 하늘나라를 모릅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마찬가지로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오늘 예수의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내 마음을 여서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이 말씀을 예수님이 나와 하신 십자가 부활을 믿고 내 죄를 회개하면 거듭나게 되는데, 자꾸만 논리적으로 따져서 이해가 되면 믿겠다고 기다리는 사람은 평생 못 믿습니다. 믿겠다고 해야 말씀을 받아들이고 아멘 그래야 내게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데, 거꾸로 순서를 바꿔버리면 평생 가도 못 믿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사람들 중에 깜짝깜짝 놀라게도 이 믿음의 실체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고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그 의문을 갖고 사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 안에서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의 사랑이 내게 들어오고 성령이 내게 들어오시면 내가 그게 믿어지는 게 정상이에요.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믿는다는 단어에서 믿어진다는, 그래서 로마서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른다는 단어를 씁니다. 내가 믿어지는 실체, 성령이 내주하시면 내가 절로 믿어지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도 절로 되는 것입니다. 제임스 게일이라는 선교사 책을 읽었는데 천팔백팔십팔 년에 와서 사십 년간 한국의 연동교회를, 연동교회를 세우고 정신의학교 세우고 경신학교를 세웠답니다. 근데 이 조선인을 다 불러서 니고데모 같다 이래요. 조선인 남자들은 양반이니까 이 서양 양학을 낮에는 찾아올 수 없는 거예요. 서양 사람은 체면 때문에 밤에 찾아오는 거예요.
조선인들은 다 밤에 찾아오는데, 그리고 듣고 가는데 조선인들에게 복음을 제일 전하기 쉬웠던 것은 조선의 평양만이라 하도록 그렇게 귀신 들린 사람이 많았대요. 그래서 뭐 귀신 들려서 온몸이 비틀어지고 귀신 때문에 아주 괴로움을 당하고 그런데도 막 굿을 하고 했던 그때 귀신을 엄청나게 엄난하게 섬겼나 봐요, 조선 사람들이. 물론 무지하고 뭐 가난하고 힘없고 또 건강이 없으니까 그렇겠지만은요. 근데 이 좋은 거는 말이죠, 그들이 갖고 있는 의심, 의심이 뭔가 귀신보다도 예수가 생각. 예수님을 믿어서 귀신이 나가버리면 예수 믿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간단합니까? 예수님이야 뭐 귀신들이 밥이죠. 예수 이름이라고 그냥 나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조선 사람들이 이 귀신이 이렇게 역사하는 것 이렇게 뒤틀리고 할 때 예수 이름을 고쳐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아름답게 변하는지를 그 예화 중에 한 도홍이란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도홍이라는 것은 창기예요. 몸을 파는 여자였습니다. 얼마나 지저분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에게 예수를 믿게 하고 예수 영접하고 세례를 주고 이분을 잊어버린 거예요. 칠 년 후에 큰 집회를 하는데 수천 명 모인 이천 명이 모인 집회를 하는데 한 여인이 나타났더래요. 자기 앞에. 자기를 알겠느냐고 물었는데 모르겠다. 내가 옛날에 그 기생이었던 몸 팔던 도홍이라는 여자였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고 귀부인이라서 옛날 모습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존귀한 모습이고 아름다운 모습인지 몰라요. 당신이 칠 년 전에 내게 예수를 믿게 하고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내가 지금 조선을 다니면서 전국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도부인이 됐습니다, 내가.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 내외한다고 해서 여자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데 귀부인, 양반 규수를 부인을 하나 데리고 또 전도를 시켜가지고 전도하라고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존귀하고 아름다운 빛으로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라 부르는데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온전히 모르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이 말씀은, 내가 이토록 너를 사랑한다는 이 말씀은, 성탄에 죽기까지 너를 사랑했다는 이 말씀은 네가 얼마나 귀한 존재라는 것. 하나님 아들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자신의 목숨을 죽이기까지 사랑했던 만큼 네가 귀한 존재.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 하나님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왜 이들을 그토록 사랑하십니까? 이런 말이에요. 이 죄인들, 멸망할 죄인들을 자기 아들을 죽이기까지 그렇게 사랑하십니까? 절규하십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많은 사람이 자신의 아름다운 모습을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 말씀이 거울이에요. 자기 모습이 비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악이 건드릴 수 없을 정도로 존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 자녀들입니다. 내가 사랑받는 자, 하나님이 사랑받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자에게는 이 구유에 누인 메시아가 두 번째 말씀하십니다. 너도 나처럼 사랑하라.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성장해서 이제 신앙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사랑하시면 자신의 몸을 주셨어요. 사, 몸을 변화시켜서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떡과 포도주 오늘 성찬식 합니다. 떡이 뭡니까? 예수님의 살이요. 포도주는 피입니다. 그 말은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자신의 몸을, 목숨을 주는 겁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럴 능력이 없어요. 우리 인간의 육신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 안에 성령이 계셔서 예수님의 성품이 나를 딱 붙들면 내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부부관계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 형제들도 이웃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 사랑이 뭐냐? 목숨 주는 거예요. 목숨 주지 않는 사랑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아닙니다. 비슷해도 진짜는 아니거든요. 전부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는 우리 자신의 몸을 드리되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우리 기독교인들이 사랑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허그까지 합니다. 근데 행하면은 중심 진실이 있어야 돼요. 거짓된 말을 하거나 아니고 인척하는 것은 바리새인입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 우리를 보고 계세요. 그분 사랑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분의 마음으로, 그분의 심장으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겉과 속이 똑같아야 돼요. 우리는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누가 보고 계시니까? 주님이 보고 계시니까. 우리 형제 사랑은 진실이에요. 우리 행함은 진실한 겁니다. 우리 부부관계도 진실한 겁니다. 아내에게 거짓말할 수 없고 치팅할 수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심장으로, 심령으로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진실함의 핵심이 뭐냐? 너 자신의 목숨을 주는 겁니다. 한번 시작했다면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할 수는 없을는지 몰라도 사랑했다면 목숨을 줘야 돼요. 여러분, 사랑합니다라는 단어를 하면 나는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주겠습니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사랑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연속극이 말하는 만났다 헤어졌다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목숨을 주는 사랑이에요. 이제 예수를 알았으니까 내 몸을 온전히 목숨을 주는 그런 사랑, 우리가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린 곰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이 어린 곰은 크리스마스가 꼭 알고 싶었어요. 근데 엄마 아빠는 꼭 겨울만 되면 hibernation, 겨울잠을 자러 비행기를 타고 가야 되는 겁니다. 자기 동네로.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아빠, 엄마, 올해는 나 크리스마스 산 아래 내려가서 사람들이 하는 성탄절이 뭔지 좀 알고 싶어. 허가를 얻었습니다. 개나리 보침 하나 둘러매고 백팩 둘러매고 내려왔습니다. 이 어린 곰이, 아기 곰이 세상 구경하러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고 별의 별 희한한 불빛이 다 있습니다. 특별히 백화점에 가 있습니다. 백화점에 가보니까 자기 어떤 곰이 너무 많은 거야. 근데 그 곰들이 너무 불쌍해. 어떤 거는 뭘 이렇게 달아가지고 밧대를 넣어가지고 막 척척척척 이러고 있고 말이야. 전부 가짜들이야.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 가짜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것도 곰이라고. 자기는 진짜인데, 오리지널인데. 여러분, 오리지널 맞습니까? 정말 나는 예수님이 나를 중생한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내가 주는 선물은 진짜예요? 내 중심을 주고 마음을 주고 목숨을 주는 사랑을 합니까? 이 곰은 진짜였어요. 나는 진짜인데. 산타클로스가 굴뚝을 타고 집집마다 들어갑니다. 이 집에 가니까 부자집이고 어떤 사람은 형제가 많고 형제가 많고 다 행복한 것 같아요. 근데 맨 마지막으로 어느 집을 갔는데 그 집은 들어가니까 불이, 불이 없었습니다. 너무 추운 집이었어요. 방 안에서는 콜록콜록 어린아이 소리가 나는데 집집마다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선물이 다 있는데 이 집은 선물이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지쳐서 이 어린 곰은 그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아침이 됐는데 그 집에 아픈 아이가 나와보니까 곰이 한 마리 누워있는 거예요. 어린 곰이. 너무너무 이쁘다고 예수님이 주셨다고 껴안습니다. 그때 그 곰이 이런 결심을 합니다. 나는 엄마 아빠한테 돌아가지 않으리라. 내가 이 아이에게 선물이었다면 영원히 나를 이 아이에게 선물로 내 자신을 주리라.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내 자신을 어디에 드려야 되고, 이 교회에 드려야 되고, 여러분 가족에게 드려야 됩니다. 나를 위해서는 더 이상 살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알아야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엄청난 사랑을 주셨는지를 깨달아야 그 사랑 때문에 나도 예수님처럼 이제 작은 떡과 포도주가 됩니다. 이제는 내가 뜯어져야 될 때요. 내 자신을 드려야 될 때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성탄절이 마치고 나서는 우리 조은교회 성도님들은 이제 자신을 온전히 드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